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플라즈마 코인 때문에 급하게 영상 찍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 가격이 많이 떨어졌네, 이제 슬슬 저점 매수해볼까 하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플라즈마 차트는 매우 위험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지금 잘못 진입하면 지하실 아래에 지하 벙커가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지금 플라즈마를 사면 안 되는지, 차트가 보내는 위험 신호는 무엇인지, 그리고 만약 보유하고 계시다면 어떻게 손실을 최소화하며 탈출해야 하는지 그 생존 전략에 대해 가감 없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차트를 보시면 오늘 정오까지만 하더라도 플라즈마는 어떻게든 1080원이라는 가격을 지켜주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이 1080원 라인은 어제부터 이어진 굉장히 중요한 단기 지지선, 말하자면 댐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오후에 들어서면서 이 댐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한번 무너진 댐에서 물이 쏟아져 나오듯이 지지선이 붕괴되자마자 매도 물량이 쏟아지며 가격이 1040원까지 속수무책으로 밀려 내려왔죠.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위험한 신호 중 하나가 바로 핵심 지지선 붕괴입니다. 이제 이 1080원 라인은요, 우리를 지켜주던 든든한 아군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올라가려고 할 때마다 머리를 짓누르는 강력한 저항의 벽으로 바뀌어 버린 거죠. 더 무서운 것은 현재 차트가 전형적인 하락 채널, 즉 죽음의 계단을 만들면서 계속 내려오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이걸 보시면 고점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고 저점 또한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습니다. 어설프게 반등하는 척 하다가 더 낮은 고점을 만들고 밀려버리는 패턴의 반복이라는 건데요. 이건 매수세가 완전히 매도세에 압도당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올라가려는 힘보다 내려찍는 힘이 압도적으로 강하다는 뜻이죠. 이런 죽음의 계단 패턴에서는 섣불리 저점을 예측하고 들어가는 행위가 얼마나 위험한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칼날은 잡는 게 아니라 피해야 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그럼 플라즈마는 이제 끝난 건가요? 희망이 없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희망이 생기려면 최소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이 지긋지긋한 하락 추세선을 거래량을 동반하며 강하게 상향 돌파해야 합니다. 그냥 살짝 고개를 내미는 수준이 아니라 나 이제 갈 거야 라고 소리치듯 강력한 장대 양봉으로 들어 올려줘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 무너졌던 지지선이자 이제는 저항선이 된 1080원을 다시 탈환하고 그 위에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잃어버렸던 땅을 되찾아야만 우리는 비로소 반격을 준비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두 가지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 그 어떤 반등도 진짜 반등이 아니라 하락을 위한 기술적 반등, 즉 dead cat bounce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플라즈마는 핵심 지지선이 붕괴되었고 명확한 하락 채널에 갇혀져 있습니다. 따라서 신규 매수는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만약에 보유 중이시라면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마다 비중을 줄여서 손실을 관리하는 분할 매도 전략을 심각하게 고려하셔야 할 때입니다. 투자의 세계는 수익을 내는 것만큼이나 손실을 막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험 신호가 나올 때는 잠시 쉬어가면서 관망하는 것이 최고의 전략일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영상을 보고 뉴스를 확인해도 막상 매수를 하려고 한다거나 홀딩을 하려고 하면 망설여지시죠. 그건 확신을 주는 결정적 정보가 빠졌기 때문입니다. 이 코인 시장은 정보가 재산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시장은 단순한 차트 패턴이나 뉴스 헤드라인만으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때문에 코인 시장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얻기 힘들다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근 무료 정보방을 하나 개설했는데요. 이 정보방은요, 영상에서는 시간상 다루지 못하는 실시간 데이터, 시장 심리 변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직 가격에 반영되지 않은 정보들을 즉각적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기본적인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이 외에도 아주 핵심적인 정보들 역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실시간 핵심 정보 브리핑. 두 번째, 수많은 전문가들과 공유하며 분석한 차트의 기술적 관점 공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오늘 제가 영상에서 소개한 종목 외에 우리 포트폴리오에 담아두면 단돈 10,000원, 50,000원으로도 큰 부를 이룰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까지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선 한 종목에 치우친 투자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분산 투자를 통해 안정성과 수익률을 동시에 높이는 전략을 제시해드리고 있다는 건데요. 이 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후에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단한 설문을 입력하시는 창이 하나 뜨실 텐데요. 이 간단한 설문에 응답해서 제출만 해주시면 작성하신 전화번호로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바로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고 있고요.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영상 나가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바라는 건 그저 제가 채널을 키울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이 어렵고 힘든 코인 시장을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